Say hi. 저 얼굴 지금 심각해. 여기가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데.
제일 비싸지?
얼마나? 근데 뭐 칠, 팔만 원이면 솔직히.
뭐? 근데 줄이 꼭 시켜야 돼?
어떻게 봐 그거를? 줄을 시켜야 되는지.
뭐 블로그 보면 블로그 본다고 했지. We gotta leave. Got a coffee. Not a Starbucks, but still got a coffee.
Cheers.
Hot 아, 아메리카노 아직 아니지 않아? 추워. I don't know. I have some issue with my lenses. 아, 이거 어떡하냐? 날씨 요정. You wanna introduce yourself?
저는 캘리포니아 girl, 캘리포니아에서 왔어요. <laughs> 아니 왜 나 못해 나 이런 거. 너무 cringe해 cringe.
나 그런 cringe함을 매일 하고 있어.
광안대교 좋네.
그러니까요. 어, 광안대교 어디? 여기 광안대교예요?
응.
어머.
이쪽은 광안리.
네. 아, 여기가
이게 광안대교예요, 이게.
우리가 건너고 있는 게 광안대교래. 우리
저 부산 처음 와봐요.
그래요?
네.
어디 살아요?
저 원래 미국 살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한국만의 그런 부산 감성이 있죠.
아, 그럼요. 감성이야, 충만.
그런 감성을 느끼러 왔어요.
충만하지, 충만.
저희 그냥 저녁은 광안리에서 조개구이 먹고 오려고.
어우, 죽이네.
<laughs> 대선 소주랑.
오.
Thank you. 먼저 가래.
Thank you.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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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햇빛을 얼굴에. 아니, 아니, 그럼 역광이야. 반대쪽으로. 어, 어, 그렇게. Say hi to my subscribers. <laughs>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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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언니 왜 이렇게 잘 찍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잘 나온다니까, 진짜? 너 가운데 한번 앉아봐.
멀리 멀리.
다시 말해봐. 미쉐린에서 그냥 뻥치지 마.
미쉐린. 아, 진짜로. 타이어 컴퍼니라고.
어딨어?
봐봐. 타이어 컴퍼니잖아.
아니, 타이어 컴퍼니인 건 알아.
알아, 타이어 컴퍼니 때문에 이게 미슐랭이 생긴 거야.
어? 어, 진짜.
봐봐.
야, 어, 헐.
봐봐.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이거?
남친구 알려줬어.
와, 프렌치 타이어 회사에서 일하는. 뭔 소리 아니?
맞잖아, 맞아. 운전기사를 도움을 위해 만들어진 여행 안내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지금 침 나와.
감사합니다.
나 핸드폰 좀. 저기 충전해놨어.
야, 너 왜 이렇게 잘 찍어? 뭐야? 나도 그렇게 찍을래.
오! 오, 잘 찍었어.
아이, 관자 scallop.
체질인데 약간?
관자 scallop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오엠지. 천오백 원. 맥북에다 붙여놔요.
잘 쓸게, 시연아.
하고 다녀야 돼.
응.
사진을 무슨 세 시간 동안 찍었어요. 오늘 한 개 사진 찍는 거밖에 없었어요. Girls night. Of course it's girls night. Period.
Just give me my phone.
Nothing about my horse, my horse to the whole town road. Ride till I can't no more. Horse to. 누른다?
저희가 원하는 view를 얻게 됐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언니. 일로 와.
와, 물 맛나.
그지?
뭐야 이거? 그 똑같아 근데 그게?
Percentage?
어.
Maybe. I don't know.
어, what the fuck?
마시면 야물딱지게 먹어야지.
야, 이거 소주 안 먹고는 못 비기겠다.
뭐 아까 소주 안 마신다는 사람 어딨어 지금? <laughs> 우리 밥 먹고 술 마시자 어딨어?
<laughs>
이 소주가 술술 들어가지 않아 오늘?
소주가 아주 물 같아.
It's water. Can I have some water? Yes, you may. Yes, you may.
Like, girl, are you fucking drunk?
I'm California girl. I don't know shit.
California lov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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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나 아까 미쳐갈 것 같아 이거. <laughs> 나 이런 텐션 누구한테 안 나와. 아 근데 혹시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혹시 어떻게 먹어요?
이거 먹는 거예요? 안 먹어요? 아, 예쁘게? 아, 네네.
그러니까 이- 여기 그 안에 있는 게 뭐예요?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네. 그럼 저 물 좀 더 주세요.
네. <laughs> 물 좀 더 주세요.
아 근데 왜 우리 왜 불꽃놀이 안 하냐?
Girl, fuck wine. I'm just taking coffee.
좀 넣어드릴게요.
뭐? 커피 어딨어? 무슨 그 연어 샌드위치 하나, 네.
샌드위치요?
하나랑 베이컨 egg, 베이컨 egg 어쩌고 저쩌고.
베네딕트 하나 넣어드릴까요?
네.
언니 와인 마실 거야?
No, no, fuck wine. I'm just gonna go Americano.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저도 똑같이 해주세요.
<laughs>